로또 패턴 만복입니다. 1208에 수동을 할 때 6부고요. 저는 4번, 9번, 17번, 18이 나올 걸로 봅니다. 지난주에는 10번 나왔죠? 1번대, 그 다음에 22, 10번대는 안 나왔고요. 22, 24, 27, 20번대 3개, 30번대, 40번대, 그 다음에 보너스 11번. 간신히 10번대가 하나 나왔네요. <clears throat> 아무튼 그렇지만 20번대가 제일 셌죠. 요즘 이제 20번대가 많이 나오더니 드디어 이제 많이 나온 거죠. 20번대 이제 2개 나오고 1번대 2개 나오더니 이번에 이제 1번대 하나, 20번대 3개가 나온 거죠. 이제 같은 건 이제 27번, 이제 옆에 숫자는 이제 22, 24 2개 나왔죠. 그래서 총 3개, 좀 3개는 좀 수월했을 것 같고, 로또 1등은 17명, 자동 12명, 수동 5명. 자동이 더 많이 나왔네요. 이번 주는 어떻게 나올 것인가. 제가 보기엔 이제 20번대 많이 나오면 좀 적게 나오는 경향이 있으니까 좀 적게 쓰고요. 1번대, 30번대를 좀 많이 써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같은 건 하나 정도. 구독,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로또 패턴 분석에서 정답 확률 높이려는 거죠. 하지만 예상번호 선택 여부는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고요. 이건 이제 터미널에서 이제 산 건데요. 대전광역시 터미널. 번호가 이제 좋은 걸로 이제 제가 한번 선택해 봤거든요. 1번 다음에 이제 되게 이제 4번, 7번이 나왔었거든요. 4번, 7번. 그래서 4번, 7번을 골랐고요. 49, 4989 할 때, 그죠? 49. 그 다음에 이제 9는 이제 10번 앞에 숫자죠. 이거 앞에 숫자 9번. 그 다음에 17, 18. 17 이런 게 잘 나오죠. 17. 그래서 17, 18 연수로 썼고요. 20번 때 놓고요. 36, 40. 36, 40. 36도 나왔었죠. 여기 40도 있고, 36, 40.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7번, 13, 14 연수로 쓴 거죠. 13, 14. 그 다음에 23, 23은 여기 이제 22하고 24 사이에 있는 숫자죠. 23, 31, 44. 31은 이제 지난주에 이제 38이 나왔지만 그 전에는 이제 31이 많이 나왔죠. 이렇게 31, 31, 31은 좀 많이 나왔어요. 그래도 여기도 있죠. 그죠? 31. 그래서 31, 44. 44는 지난주 45의 앞에 숫자죠. 그죠? 44, 45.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제 마음에 들면 이제 베꼈으면 되겠죠? 같이 당첨되는 거고, 좀 마음에 안 들면 이제 숫자를 변형하는 방법도 있고요. 이건 이제 대전광역시 복합터미널 썼거든요. 시외버스 터미널, 이마트도 있고요. 대형 할인점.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당첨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자동으로 뽑은 건데요. 첫 줄하고 둘째 줄은 제가 조금 전에 한 거고요. 여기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번호가 조금 바뀌었으면 되겠죠. 여기는 1번대 하나, 10번대 하나, 20번대 하나, 30번대 2개, 40번대 하나, 45는 지난주에 나왔었죠. 45. 그 다음에 여기는 11, 15, 20, 10번대를 3개 썼네요. 10번대 3개. 33, 42, 45, 40번대 2개. 여기는 3번, 10번. 지난주에 나왔죠. 10번, 11번. 연수로 썼네요. 그 다음에 18, 22, 38. 38 지난주에 나왔죠. 3개가 같은 숫자네. 10, 11, 38. 아무튼 숫자가 좋으면 한번 베꼈으면 좋겠죠. 같이 당첨되는 거니까 저기 하면 로또 1등, 2등, 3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